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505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주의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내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아멘. 하나님 말씀은 <clears throat> 예레미야 17장 5절에서 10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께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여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니라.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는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다 알고 계신다고 그랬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신자고 불신자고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꼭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떠난 사람, 어떤 사람이죠? 창세기 3장의 흑암의 권세에 잡혀있는 사람이고 흑암의 권세가 주인이십니다. 또 그런 사람은 물질 중심, 육신 중심으로 사는데 우리가 세상적으로 보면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물질도 있지요. 좋은 집에서 아주 좋은 옷 입고 좋은 차 타고 다니니까. 그러나 그것은 참 평안과 안식이었고 사막의 가시떨부 나무에 그 밑에서 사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삶, 여호와를 신뢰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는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잎이 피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것과 같이 하나님으로부터 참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살게 된다. 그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창대교회 모든 가족들은 이제 뭐를 해야 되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절대 망대를 누리는 우리 창대교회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망대를 누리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누릴 수 있는 세팅부터 해야 된다. 세팅한다는 말은 말씀부터 우리가 누릴 수 있는 말씀부터 확인하고 그 말씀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 말씀이 뭡니까? 갈보리산 언약입니다. 예수님께서 창세기 3장, 6장, 11장 모든 인간의 문제를 십자가에서 완전히 영원히 해결하시고 피로서 해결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실제적인 주인이 될 때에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망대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누리면은 왕이신 그리스도, 제사장이신 그리스도, 선지자이신 그리스도를 누리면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망대, 절대 망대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걸 누리면은 어떤 결과가 올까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생각과 마음과 뇌와 영혼과 몸 전체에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고 계시고 우리의 영혼을 다스리시고 또 우리의 뇌와 생각과 마음과 몸을 주관하는 이 사실이 실제로 여러분들이 24를 통하여서 체험되고 누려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언약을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세팅을 하고 그 다음에 뭐죠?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마가다락방에서 이 하나님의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실제적으로 성령으로 역사하는 것 같이 여러분들이 이걸 체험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절대 망대를 누릴 수 있고 이게 바로 망대를 누릴 수 있는 세팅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꼭 갈보리산 언약과 감람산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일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그 언약을 붙잡고 오로지 그 말씀의 그 능력을 통하여서 기도를 통하여서 여러분들에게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 성령 충만함을 누리는 하루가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되어지면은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온 천하의 복음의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수첩에 보면은 온 천하에 증거되는 복음 이랬습니다. 오늘 골로새서 1장 1절에서 8절의 그 핵심이 뭐냐 보면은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이미 이름에 구원받는 순간에 이뤘죠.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 그도다 이랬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기도입니다. 기도는 뭡니까? 바로 복음을 누리는 것이 기도입니다. 복음을 누리면은 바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하나님의 나라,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에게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수첩을 보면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올바른 기도는 무엇일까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이 나와 맞아지면은 바로 그 말씀이 나에게 실제로 응답으로 역사로 나타나게 되죠. 그것이 바로 세계복음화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이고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237을 움직일 수 있는 강대국으로 요셉과 다니엘을 보내시고 바울과 그 팀도 보내셨습니다. 그러나 237을 모르는 이스라엘의 후대들은 멸망을 받았습니다. 세계화와는 정반대의 그들의 선민사상이 그들을 망하게 하고 후대들을 노예로 팔려가게 했습니다. 복음화되지 않는 삶은 세상의 재앙을 불러오고 틀린 237 운동은 전쟁을 유발했습니다. 그러면 0.1%도 안 되는 초대교회는 어떻게 세계복음화를 했을까요? 하나님이 주신 온 천하를 살리는 언약, 그리스도의 복음이 각인되어졌습니다. 우리의 저주를 완전히 끝낸 갈보리산 언약과 진짜 시작이 무엇인지를 알리는 감람산 언약, 그리고 참된 힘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는 마가다락방의 언약이 각인된 것입니다. 이게 실제로 체험되어지고 각인된 거죠. 이 언약을 잡고 기도하면 다른 것은 다 따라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보리산, 하나님 나라의 미션, 감람산, 이걸 붙잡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인 성령 충만을 체험할 때에 나머지 것은 다 따라오게 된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237의 실제 응답이 기도로 뿌리를 내린 것. 237 실제 응답이 이들에게 각인되었을 뿐만 아니라 완전히 기도를 통하여 뿌리가 내려졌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중요한 일을 벌이셨습니다. 237을 움직이는 바울을 직접 꺾으시고 안디옥 교회를 준비하셨을 뿐만 아니라 바울이 가는 모든 현장에 온 천하를 누리는 사람들을 준비하셨습니다.
세 번째, 온 천하를 누리는 것이 체질된 것. 이것이 체질된 빌레몬은 오네시모를 받아들이고 골로새 교회의 감독으로 세웠습니다. 예수께서 이런 제자들에게 모든 족속 만민 땅끝까지 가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또한 237 치유 서밋을 위한 세 가지 뜰과 문화 공간을 만들고 외국인들을 부르는 미션홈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 천하의 흑암을 막고 감사함으로 그들을 건져내는 기도를 시작해야 합니다. 이것은 하늘에 쌓이는 소망이며 온 천하에 반드시 열매 맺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복음, 예수님은 그리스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언약을 붙잡고 미션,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을 놓고 세계 복음화를 놓고 저와 여러분들이 이 언약을 붙잡고 아침에 기도를 통하여서 힘을 얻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호흡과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 몸을 살리고 뇌를 살리고 영혼의 힘을 얻고 마음의 힘을 얻고 생각이 그리스도로 충만하게 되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런 삶을 살아가는 삶이야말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라는 사실을 꼭 마음에 두시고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그리스도의 복음을 기도로서 누려서 참된 하루, 승리가 되는 하루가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가장 귀하고 가장 중요하고 가장 축복인 그리스도의 복음을 주심을 진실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오직 그리스도 24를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오직 그리스도 24 할 때에 하나님께서 성삼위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마음에, 우리 안에 임재하실 때까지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보고 듣고 생각하고 선택하고 판단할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주옵소서.
천천히 호흡을 통해서 하나님 뇌를 살리고 기도를 통하여서 영적인 힘을 얻고 마음의 평안함을 누리고 생각이 이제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생각으로 바뀌어지고 오직 복음의 체질, 기도의 체질, 전도의 체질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창대교회 모든 가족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장로님들을 축복해 주시고 안수 집사님들, 권사님들 축복해 주시고 집사님들, 렘넌트들, 모든 성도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 어린 렘넌트들, 자라나는 렘넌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세인이 세아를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 은희와 하리를 축복해 주시고 사랑이를 축복해 주시고 강혜와 강혜기를 축복해 주시고 창조와 지혜를 축복해 주시고 시우리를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 들으시지요? 하나님, 저들 부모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어린 아이들을, 자녀들을 가장 잘 훈련시키고 교육시키는 것이 복음의 비밀을 저들에게 증거하는, 전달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비밀을 저들에게 알게 하는 것입니다. 전도의 축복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런 부모들이 되어져서 정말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 237 나라 5천 종족을 살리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렘넌트로 자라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들 부모들을, 렘넌트들을 축복해 주시고 모든 중직자들을 축복해 주시고 모든 성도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 이제 내일부터 시작되는 홍콩 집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유 목사님과 김영길 목사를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집회를 통하여서 중국의 전 세계에 하나님 제자들이, 절대 제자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 정혜연 사모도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 김양순 사모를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에게 늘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오직 그리스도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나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나는 간 곳이 없고 내 안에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만 충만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 호흡을 통하여서 모든 하나님이여 면역력이 강하게 하나님이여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건강을 완전히 회복시켜 주시고 그리스도의 복음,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의 증인, 하나님이여 기도의 증인, 모든 것의 증인이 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영광 돌리고 쓰임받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창대교회 모든 가족들을 축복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모든 가족들의 필요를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